시청자 여러분, 성경에는 많은 영적인 법칙들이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질병은 죄로 인해 오게 되고 그중 어떤 질병은 저주로 인해 오기도 하며 조상이나 부모의 죄로 인해 오는 경우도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 하고 성경을 읽는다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영적인 법칙들에 대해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번에 뉴욕 성회 때 제가 말씀 중에 어린아이의 질병은 부모의 죄로 인해 오는 경우가 많으므로 부모가 먼저 회개하고 기도를 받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면서 자료 화면과 함께 설명을 했지요. 그러자 이 말씀을 들은 어떤 목사님이 말씀에 큰 깨우침이 되었다고 고백하시더라는 말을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대부분 알고 있는 이 간단한 한 가지 영적인 법칙만을 듣고도 이처럼 은혜를 받으시더라는 말이지요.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까지 수많은 영적인 법칙에 대해 들으셨고 그 안에는 모든 문제 해결의 답이 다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법칙들을 잘 알아서 그 법칙에 맞게 풀어나가면 어떤 문제라도 해결받을 수가 있지요. 또한 영적인 법칙을 깨닫게 되면 물질의 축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고 건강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마음의 소원에 응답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응답의 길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법칙들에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한 가지 법칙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심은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악을 심고 행하게 되면 비록 당장은 아니라 해도 때가 되면 거기에 대해 반드시 계수하여 보응을 받게 되고, 반면에 선으로 심고 행하면 반드시 좋은 것으로 거두게 하시고 갚아주신다는 사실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도 선으로 심어놓게 되면 비록 여러분이 원하거나 바라는 때에 정확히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은 아니라 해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합당한 때가 되었을 때 반드시 여러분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열왕기하 20장 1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이사야 선지자가 그에게 나아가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처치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합니다. 그러자 히스기야 왕은 낯을 벽으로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기를 3절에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심히 통곡하지요. 즉 진실하게 살았지요. 또 전심으로 주 앞에 행했습니다. 또 주의 보시기에 선하게 행했던 것을 기억해달라고 하며 용서를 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자 이어지는 5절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의 응답이 옵니다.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라 하신 것이지요. 히스기야는 그래도 하나님께 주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기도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 앞에 쌓은 선이 있었기에 결국 이와 같은 은혜도 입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만약 하나님 앞에 쌓아놓은 선이 없었다면 이러한 응답을 받기는 힘들었을 텐데 말이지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부모나 조상 때 그들이 쌓아놓은 선으로 인해 그 후손들의 대에 이르러 은혜가 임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이 법칙을 잘 명심하여 범사의 선으로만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번에 하나님께서 미국 뉴욕 연합대성회를 섭리하신 것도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 그들에게 주어진 은혜의 기회였지요. 미국은 기독교 신앙의 자유를 찾아왔던 청교도들의 순수한 신앙 위에 세워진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신앙을 바탕으로 전 세계 수많은 나라에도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며 복음을 전해왔지요. 지금 현재도 전 세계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우리나라에 개신교가 전파된 데에도 언더우드나 아펜젤러와 같은 미국 선교사들의 기여가 컸지요. 따라서 미국이 비록 지금 현재의 신앙으로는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을 수가 없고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만 있지만 이처럼 그들의 조상 때부터 주님의 이름으로 심어왔던 많은 것들에 대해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그들의 조상 때부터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심어왔던 것들에 대해 이번 기회를 통해 갚아주기 원하셨지요. 물론 미국은 그동안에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심고 행했던 것에 대해 많은 축복으로 받아왔던 나라입니다. 그리고 비록 지금은 많은 것이 쇠퇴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세계 최강의 나라라 할 수 있지요. 그렇다면 이러한 미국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과연 오늘날 어떤 것으로 갚아주기를 원하실까요? 지금 미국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 지금 미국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점차 쇠퇴해가는 힘과 권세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은혜의 기회를 얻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기회를 주시고자 뉴욕 성회를 섭리하신 것입니다. 이번 성회를 준비하신 위원장님과 관계자들도 이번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기회라고 스스로가 고백하시는 것을 들을 수가 있었지요. 그렇지만 이 기회가 모든 사람에게 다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큰 권능의 역사를 보여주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선포해도 여전히 안 듣고 안 믿는 사람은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이번 뉴욕 연합 대성회의 파장은 앞으로 계속해서 퍼져나가면서 결국은 구원받고 은혜 받을 만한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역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공의 가운데 주어지는 축복과 은혜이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이번 뉴욕 성회를 통해 어떻게 나타난 바 되었는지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해외 여러 나라를 다녀보면 그 나라의 총회장님들과 많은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과 권능의 역사를 보았을 때 한결같이 하나님의 사람이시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시다, 이런 고백들을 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런 표현을 하면 이내 잘못되었다고 판단 정죄를 받겠지만 해외 대부분의 나라들에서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을 보았지요. 그러한 표현이 결코 성경에 위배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무 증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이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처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입었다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번 뉴욕 성회를 통해 치료받은 간증은 현장에서는 물론이고 전 세계 위성으로 함께한 사람들 중에서도 너무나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중에도 많은 분들이 위성과 인터넷을 통해 중계된 현장을 보셨듯이 첫날부터 휠체어와 목발을 버리고 걷게 된 간증자들이 계속 이어졌지요.
또한 첫날부터 WCDN을 통해 접수된 간증들 중에는 에이즈와 암을 치료받았다는 내용을 비롯하여 상실된 시력이 회복되고 안 들리던 귀가 들리며 당뇨, 소아마비, 다운 증후군, 정신 이상, 관절염, 녹내장, 백내장, 수술 후유증 등을 치료받았다는 내용들이 이어졌습니다. 암도 많이 많이 치료받았고요. 병원에 가서 확인해 본 결과 완치되었다는 이런 암 간증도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전해져 오는 간증들은 일일이 헤아릴 수도 없을 정도이고요. 바로 이러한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을 직접 눈앞에 보게 되자 단위에 있던 총회장님들을 비롯하여 많은 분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고백들을 하셨던 것입니다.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오신 한 목사님은 강사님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심에 틀림이 없습니다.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고 회개했습니다. 이 성회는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온 약 1000여 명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저희 도미니카 공화국에 오셔서 성회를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이렇게 고백하시는 것이었지요. 그리고 이번에 성회에 함께 참석한 1000여 명의 성도들 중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치료를 받았다며 인솔자로서 대표로 감사 인사를 해왔습니다. 또한 베네수엘라에서 오신 어떤 목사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사님의 형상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귀한 말씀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런 고백을 하시면서 성회 둘째 날은 의자에 앉은 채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준비위원장님은 물론이고 이런 고백들을 해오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 있었던 일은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부흥 강사라고 하는 지지 아벨라라는 분이 화상을 통해 이번 성회와 저에 대해 적극 지지한다는 말씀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전에 페루성에 갔을 때 페루성에 가기 전에 하도 한국 선교사들이 방해를 하니까 준비위원장님이 이분을 찾아가서 자문을 구했습니다. 자문을 구했더니 이분이 말씀하기를 이재록 목사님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를 적극 지지하고 도와주면 큰 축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준비위원장님이 큰 힘을 얻고 이렇게 또 준비해 오셨다고도 하지요. 이분은 지난 페루 성회 때도 저를 적극 지지하고 도왔던 분으로서 성회 장소에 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분이 화면을 통해 인사말을 하자 환호하며 박수를 보냈는데 그만큼 라틴 아메리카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분이라는 것이었지요. 그런데 바로 이러한 분이 이번 성회와 저를 적극 지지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위성을 통해 이번 성회를 중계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방송 본사로 너무나 많은 전화가 걸려오고 있다고 알려왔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성회를 위성으로 함께 지켜본 나라는 너무나 많았고 그 소식들이 계속해서 전해오고 있습니다. 먼저 이번 성회는 데이스타라고 하는 위성방송 네트워크를 통해 중계되었는데 이 방송은 10개의 위성을 사용하는 위성방송으로서 영어로 방송이 되지요. 그런데 이 데이스타는 단지 위성만이 아니라 케이블과 공중파 방송과도 연결되어 전 세계 200여 개국 이상을 커버합니다. 그래서 이번 성회가 영어 방송으로 호주를 비롯하여 전 세계 모든 대륙으로 중계되었지요. 다음으로 CNL이라는 위성방송 네트워크를 통해서도 이번 성회가 중계되었는데 이 방송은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방송입니다. 이 역시 거의 전 세계 대부분을 커버하는데 이 방송을 통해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러시아어 사용자들에게 성회가 전해진 것이지요. 특히 이스라엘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이 러시아계이기 때문에 러시아를 통한 선교가 매우 큰 영향력을 가집니다. 물론 영어로도 이스라엘에 중계되었고요. 또 하나 엔나세라는 위성 방송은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방송으로서 아시아를 제외한 전 세계 대부분을 커버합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도 근본 성회가 스페인어로 전 세계 중계된 것이지요. 이처럼 전 세계를 커버하는 위성 방송들을 통해 영어, 러시아, 스페인어로 근본 성회가 중계되었고 여기에 또 이러한 위성 방송들과 연결된 다른 많은 소규모 위성 방송들도 이번 성회를 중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방송된 위성 방송을 받아서 다시 케이블이나 공중파로도 방송되었고요. 그러니 전 세계적으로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번 뉴욕 성회를 보고 들었겠습니까? 남미의 볼리비아에서는 무려 80곳에서 스크린 성회가 열렸다는 소식도 들어보았습니다. 또한 이번 뉴욕 성회가 미국과 캐나다, 중미 일부 지역까지를 커버하는 위성방송인 글로리스타를 통해 중계가 되었지요.
그런데 앞으로는 우리 GCN 방송이 바로 이 글로리스타를 통해 하루 24시간 내내 방송이 됩니다. 참 감사하게도 이제 뉴욕만 되었던 것이 이번에 뉴욕성의 첫날부터 미국 전역과 또 캐나다, 또 북미 일부 이렇게 해서 중계가 GCN을 통해서도 되었습니다. 예, 그동안에는 GCN 방송이 공중파 채널인 뉴욕 17번 채널을 통해 뉴욕을 중심으로 한 주변 지역에 24시간 방송이 되었고, 미국의 다른 지역에는 하루에 1시간씩 케이블 방송망을 통해 방송되어 왔지요. 그런데 이번에 글로리스타와 계약을 맺음으로써 이제는 GCN이 위성 방송을 통해 미국 전역으로 24시간 방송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개국한 지 채 1년도 되지 않아서 우리 GCN 방송이 이루어가고 있는 일들이지요. 우리 만민의 성도님들이 이루고 있는 일이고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번에 뉴욕 성회를 통해 미국을 비롯하여 러시아, 이스라엘, 중동, 중남미, 유럽 등 세계 곳곳에서 오신 많은 손님들을 만났습니다. 해외 성회 초창기에는 주로 성회를 여는 그 나라의 고위층을 비롯하여 이웃 나라에서 오신 손님들을 만나는 수준이었지요. 그런데 점점 해외에서까지 오시는 손님들이 많아지더니 이제는 가히 국제적인 만남의 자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만큼 영향력 있는 분들이 모여지면서 저를 도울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되고 있지요. 이는 결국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와 만민을 통해 섭리하신 세계 선교의 사명을 이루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 러시아계 준비위원장을 맡으신 미하일 모굴리스 박사님은 전 세계 각계의 지도자들을 만나 영적 외교를 지향해가는 분으로서 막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계시지요. 얼마 전에는 동유럽의 벨로루시아라는 나라의 대통령을 만났는데 그 자리에서 저에 대한 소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대통령께서는 저에 대해 들으신 후 저를 영적인 혁명가라고 표현하셨다는 것이지요. 이처럼 이 모굴리스 박사님께서는 이미 만나는 사람들마다 저를 심고 계신 것입니다. 성회가 끝난 후에 저를 찾아오셨을 때는 이번 성회 소식이 이미 다수의 정계 인사들에게 전해졌다고 하시면서 그 파장은 점점 더 커질 것이라 하셨지요. 본인이 직접 부시 대통령께 편지를 써서 이번 성회에 대해 전하겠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앞으로도 영적 외교 단체와 협력하여 전 세계의 교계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저와 이번 성회에 대해 알려서 큰 영향을 끼치도록 하시겠다는 것이었지요.
바로 이런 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저를 세계 곳곳에 심으시며 앞으로 이루어야 할 사역에 도움이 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들어가는 데 있어서도 필요한 도움이 되도록 하시는 것이고요. 그런데 저는 이번에 뉴욕에서 이스라엘에서 오신 목사님들을 만나 내년을 대비하는 큰 열매를 맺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서도 위성을 수신할 수 있는 장치만 있으면 저의 설교를 들을 수가 있는데 조만간 이스라엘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개신교에 이러한 위성 수신 장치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저를 적극 도와 협력하고 계신 한 목사님께서 저를 통해 증거되는 생명의 말씀과 권능의 사역을 이스라엘 교회들에게도 전하고 싶으시다며 위성 수신 장치의 설치를 위한 지원을 요청해 오셨지요. 이분은 이스라엘 개신교에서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분으로서 자신과 관계를 맺고 있는 60여 개의 교회 위성 수신 장치를 설치하여 저의 설교와 권능의 사역을 그들에게도 전하고 싶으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60여 개라니까 얼마 안 된다 하실지 모르지만 이스라엘은 아주 적은 나라에 인구도 적지요. 거기에 또 교회가 원래 이렇게 허락되어지는 종교, 기독교 이렇게 전파 허락되어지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60개 교회가 적은 게 아니라 이제 저는 60개 교회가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감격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에. 근데 이분은 이제 60개 교회마다 위성을 설치해서 저희 설교가 이제 들을 수 있도록 또 그분들이 요청하고 교회들이 그렇게 하는데 더 나아가서는 교회마다 5명의 일꾼들에게 위성을 집에다 달아줘서 이렇게 들을 수 있다면 더 좋겠다고 해서 그것까지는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고 우선 60개 교회 설치와 또 그 버스 한 대가 꼭 필요해서 이러한 것들을 응답해 주었습니다. 자, 이는 결국 내년부터 시작될 이스라엘 선교의 기초석이 될 수 있는 것이기에 저는 흔쾌히 승낙해 주었지요. 이처럼 전 세계 수많은 곳에서 저와 만민의 사역을 사모하며 또 우리와 협력을 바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또 TV를 통해서 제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나라들이 있고요. 세계 기독방송인협회 회장님도 유럽 기독방송인협회 회장님도 익히 저와 만민의 사역에 대해 많이 듣고 잘 알고 계시지만 이번 성회를 직접 보시면서 앞으로의 지속적인 협력을 적극 요청하셨지요. 이 모든 것이 바로 창립 24주년을 맞으며 이제 본격적인 세계 선교의 문을 연지 7년째를 맞이하는 우리 만민중앙교회의 위상입니다. 모든 영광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회 마지막 날 저는 마음의 주관을 받고 원고에 없는 내용을 증거해 나갔습니다. 끝날이라 그런지 더군다나 시간이 바삐 이렇게 돼서 원고대로 했다가는 너무 길어지고 간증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 것 같아요. 간증이 중요한데 전 세계로 나가니까. 그래서 원고를 그냥 생략한 채 제가 진화에 대해서 더 설명하고 깊게 하고 이제 다른 말씀으로 들어갔지요. 근데 진화에 대해서 제가 깊이 그렇게 말씀드린 것은 미국이 오늘날은 학교들이 진화를 삽입해 가리킵니다. 그리고 창조를 빼는 주가 많이 있고요. 창조는 가리키지 않고 진화를 가리킨다 이 말입니다. 그 진화가 더 진화를 믿게 이렇게 이제 학교들을 가르쳐 나갑니다. 이것이 제가 너무 안타까웠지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확실하게 진화의 허구성과 잘못된 것을 제가 역설을 했던 것이고, 창조주 하나님 이 창조가 맞는 것을 제가 역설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더 깊이 있게 다뤘는데 청중 거기 참석한 청주들도 그렇고 모두가 다 시원했던 것 같아요. 그냥 박수가 요란하게 쏟아지는 거 보니까요. 그래서 마음의 주관을 받고 원고에 없는 내용들을 증거해 나갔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떻게 해야 권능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것이었지요. 목회자들이 가장 마음이 원하는 것이 어떻게 하면 권능을 받을 수 있을까? 이거 아닙니까? 또 나라마다 그 이제 세미나 요청 수많은 곳에 오면 주의종님들이 어떻게 하면 권능을 받을 수 있는지에서 좀 세미나 좀 해달라 요청이 많이 들어오지요. 그래서 그걸 이제 잠깐 설명을 했죠. 그 자리에는 총회장님을 비롯하여 많은 교계 지도자 분들도 참석하셨는데 그분들은 성회를 통해 나타나는 놀라운 권능의 역사들을 보면서 그것도 단에서만 기도하는 것으로 그처럼 무수한 치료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너무나 놀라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도전을 받으시고 능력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떻게 해야 권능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 나갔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대부분 이미 많은 설교들을 통해 수없이 들으신 내용이었지만 그분들은 증거되는 말씀을 들으시면서 너무나 큰 은혜를 받으셨다고 하죠. 원래 증거하려면 10시간 이상은 해야 권능에 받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증거될 수 있는데 뭐 시간이 있습니까? 단 뭐 한 2분 정도 이렇게 증거했을까요? 하는데도 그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하십니다.
환송식 때 알렉산더 목사님이라는 분이 간증하시기를 자신은 지난 3일 동안의 모든 메시지에 큰 은혜와 감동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마지막 날 권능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얼마나 선한 마음을 가졌는지에 대해 들을 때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사랑으로 품는 그 깊은 선의 차원에 대해 너무나 큰 깨우침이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러시면서 그 말씀이 목회자들에게 너무나 큰 영향과 변화를 초래하고 있으며 그 말씀을 들은 많은 분들이 모이기만 하면 그 말씀에 대해 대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에 있는 말씀이고 우리 주님께서도 가르치시고 친히 행하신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그분들에게는 영적인 충격으로 마음에 와 닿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분들도 입술로는 그렇게 가르쳐왔지만 막상 그러한 차원의 선을 이룬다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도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바로 오늘날에도 그러한 선을 이루어 하나님께서 주신 권능을 행하는 사람이 직접 그러한 말씀을 증거하는 것을 보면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권세 있는 말씀으로 와 닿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만민의 성도님들은 지금까지 너무나도 많은 영의 말씀, 선의 말씀들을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이루기 위해 노력해 오셨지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영을 향해 들어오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기서 만족해서는 안 되지요. 세계는 지금 만민을 간절히 사모하고 있고 우리 만민의 해야 할 일은 너무나 많은데 아직도 추수할 일꾼은 너무 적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신속히 더 많은 분들이 영을 향해 들어오셔야 하고 영적 장수들로 나오셔야 하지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만민에게 주신 모든 섭리들을 아름답게 이루며 기쁨과 희락이 넘치는 영광의 날들을 맞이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